안녕하세요. 틈틈이 공부하는 육아, 틈틈육아입니다. 말을 전혀 알아듣지도 못하고 대답도 없는 아기에게 말을 계속해서 건넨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죠. 특히 아주 내성적인 성향이거나 원래부터 말수가 적었던 부모라면 아기에게 말을 하는 것이 더욱 힘이 들 거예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에서는 대답이 없는 아기에게 무슨 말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가며 아이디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책 최강의 육아를 참고하여 만들었습니다. 이 책은 세계 연구 데이터를 총망라해서 반드시 효과가 있다고 증명된 육아법만을 간단하고 실속 있게 정리한 화제의 육아서적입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먼저 젖먹이 아기에게 말을 거는 요령입니다. 첫 번째, 무엇이든지 소리내어 읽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꼭 유아용 책일 필요가 없습니다. 신문이나 잡지, 레시피북, 육아책 등 모두 좋습니다. 그저 소리내어 읽어준다면 아기도 들을 수 있고 엄마나 아빠도 지루하지 않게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앞으로 할 일이나 일어날 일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기저귀를 갈 때, 자, 이제 기저귀를 갈 거야. 우리 애기 쉬야 많이 했나 볼까? 어우, 쉬야 많이 했네. 엄마가 보송보송한 걸로 갈아줄게. 자, 다 됐다. 이제 다리 내리고 다시 바지 입혀줄게. 외출을 위해 옷을 갈아입혀줄 때도 우리 애기 엄마랑 같이 산책 나갈 거야. 밖이 추우니까 따뜻한 모자를 씌워줄게. 코트도 입자. 오른팔 넣고 왼팔 넣고 그렇지. 자크도 잠그고. 자, 다 입었다. 이제 나가볼까? 이런 식으로 앞으로 일어날 일이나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설명해 주는 것은 아기에게 상황에 대한 이해력을 높여주기도 하며 실제 그 상황이 일어날 때 거부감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엄마 아빠의 하루에 대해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아기와 눈을 맞추고 이런저런 하루의 이야기를 재미있게 해주는 것인데요. 어디를 산책했고, 무엇을 요리했고, 무엇을 먹었고, 어디를 가서 무엇을 보고 느꼈는지 등등을 얘기해 주는 것이죠. 이때 내용 자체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배운 내용을 활용하여 몇 가지 구체적인 예시를 더 들어볼게요. 분유를 탈 때는 엄마가 분유 타줄게. 물을 붓고 가루를 몇 스푼 넣어야 될까? 2스푼. 하나, 둘, 됐다. 이제 뚜껑을 닫고 흔들흔들 흔들흔들 맛있는 분유가 완성이 되었어요. 맛있게 먹어볼까?
빨래를 갤 때도 아, 이 이불은 참 보들보들해서 좋아. 만져봐. 느낌이 참 보들보들하지? 어머, 향도 참 좋네. 다음은 걸음마를 시작한 아기에게 말을 거는 요령입니다. 아기가 조금 더 크면 활동이 왕성해지기 때문에 말을 걸기가 조금 더 수월해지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쉽지는 않은 말 걸기. 요령 알아볼까요? 우선 아이가 하는 행동을 실시간으로 중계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우리 애기가 공을 밀었네. 오, 이제 공 쪽으로 가서 집어오려고 하는구나. 와, 잘 집었다. 공놀이를 참 재밌게 잘하는구나. 자, 이제 엄마 쪽으로 한번 던져볼래? 길동아, 어디로 가는 거야? 우리 길동이가 어디로 가는 거지? 아, 크리스마스 트리 쪽으로 가는구나. 불빛이 반짝반짝해서 만져보고 싶었구나. 또 아이가 흥미를 보이는 물건이 있으면 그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 이거는 거울이야. 거울로 사물을 비춰볼 수 있어. 봐봐. 거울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안에 길동이가 보이네. 근데 또 엄마가 들여다보면 엄마가 보이네. 길동이가 보이고 또 엄마가 보이고 또 길동이가 보이고 엄마가 보이네. 반짝반짝 거울이 참 신기하지? 또 단어로 시작해서 단어를 문장으로 확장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자, 이거는 신발이야. 신발. 길동이 발을 따뜻하게 보호해주는 신발. 길동이 신발 참 귀엽고 예쁘다. 아기가 말을 시작하려고 할 때면 약간의 소통도 가능해지는데요. 특히 이 시기에는 부모가 하는 말을 금세 흉내내기 시작하는데 어설프게 따라하는 모습이 정말 귀여울 거예요. 또 아이에게 듣고 싶은 말을 가르쳐 보시는 것도 아주 재미있는 과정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젖먹이 아이와 걸음마를 막 시작한 아기에게 말을 걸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이와 신나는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힘냅시다. 오늘도 행복한 육아하세요.